안녕하세요, 뿌띠 하트입니다. 오늘은 더 페이스샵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이거는 립밤이고요. 엄마가 사주신 건데 엄마 친구 집을 놀러 갔다가 지하철역 안에서 더페이스샵이 있어서 사달라고 했고요. 지하철역 밖에는 이니스프리, 미샤, 아리따움, 에뛰드하우스가 있었습니다. 먼저 이건 저 거고요. 이건 언니 거예요. 저 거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봉이 있고요. 이 봉으로 요거를 바르는 건데 이미 발랐고요. 어차피 바르는 김에 그냥 하트로 발랐습니다. 있고요. 이거 바르면 색깔은 나오진 않고요. 이거 바르고 자면 좋더라고요. 이거 딱 그냥 닫아도 이렇게 여기 앞에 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안에 거 봉 색깔 다르죠? 이거 똑같은 거예요. 봉 색깔. 이걸로 여기를 바르는 건데 언니 거는 그냥 너무 단단해요. 저 것보다. 저 거는 막 물렁물렁한데 언니는 딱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폭포 사용하고 있고요. 이건 향이 그냥 이상한 그냥 건강에 좋은 그런 거라서 별로 이거는 제가 선호하지 않는 거고요. 제가 좋아하는 향은요. 바로 이거예요. 오렌지 향도 괜찮았는데 왜 제가 이거 샀나 하네요, 지금은. 이상으로 바이.